자, 지금 길몽이가 지금 아데나 서버를 한지 이제 두 달이 넘었고 이제 세 달 차 들어가고 있는데, 예, 중간 스펙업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래도 아데나 서버에서 최상위권 스펙, 예, 유지하고 있고, 아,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아데나 서버가 기존 본서보다는 좀 라이트해서 좀 해자기도 하고, 예, 그래서 그렇겠죠. 스펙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칠 셋, 그리고 전설템이 지금 무기랑 뱀파이어 망토, 예, 이것도 고가에 구매를 해왔죠. 그리고 요번에 업데이트된 삼 균열의 결정 귀걸이, 이거, 이거 영웅 만들었어요. 방송 안하고 칠짜리 귀걸이로 영웅 만들었고, 그리고 뭐 일 현자모 삼 피해 반지, 제가 완전 서버 초반에 뽑았죠. 연금으로 말도 안되게. <clears throat> 영웅의장은 지금 수호만 구가 안됐고, 그리고 지식벨트, 그리고 이거는, 아, 그리고 제가 영웅 귀걸이가 있었는데 어차피 균열 귀걸이 차가지고 제가 혈원 형한테 넘겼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에, 지혜 귀걸이 차고 있고, 그리고 삼 룬 이 룬. 아, 이거 지금 상아탑 탈리스만이 안 돼 있어가지고 못하고 있어. 파란색 도전을 못하고 있어. 그리고 오늘로써 삼 전설이 됐네요. 에, 중복까지 사 전설이죠. 전설 변신 네 장, 그리고 마법인형 놀랍게도, 에, 풀 패키지 풀 과금 했는데 전설 인형 데스나이트 한 장. 에, 이것 또한 레전드. 말이 안 되죠 이거. 하... 자, 그리고 컬렉 마뎀 스물네 개, 에이치피 사천백삼십사, 물방 삼십육, 마명 열한 개, 인트 다섯 개, 마증폭 세 개, 리덕 십이, 마방 이십이, 뭐 요 정도네요. 컬렉은 딱 마법 관련만 했고요. 컬렉은 십삼 점 오 퍼센트. 쓸데없는 건 하나도 안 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휘장 거의, 에, 거의 풀 다 왔죠.
아, 진짜. 자, 그리고 일단 만, 마명 이, 마명 이, 마뎀 이, 마뎀 삼, 마, 인트 일, 마뎀 삼, 마뎀 삼, 마치 이, 대감무시 이, 마뎀 삼, 그네피무시 이, 마명 삼, 마치, 마뎀 사, 피비피 마증폭 사. 팔십삼 되면은 만 하나 더 열립니다. 용마석 삼십사만 개 준비해놨고, 아, 엘릭서는 열 개밖에 없네요. <laughs> 엘릭서 왜 이렇게 없냐, 나. 뭐, 요 정도? 길몽이도 일 등 할 수 있는 아데나 서버. 요번에 W 진짜 잘 나왔네요. 신, 신규 서버. 많이 좀 사람들 많이 와서 좀 흥했으면 좋겠다. 뭐 이미 좀 잘 되긴 했는데, 아데나 서버는. 아, 맞다. 나 이거, 아. 아, 각성할라 했는데. 아, 깜빡했다. 황금알 다 깠나? 에라이.